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 이번 주 목요일도 목요 예배 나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희 오늘 나눔 얘기할 때도 저희 사역자 한 분 한 분의 나눔을 들을 때 모두가 그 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고, 그 마음을 듣고 저희도 같이 느끼며 그 노숙인 분들의 하나하나 아픔과 기쁨과 이런 하나님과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게 해주시옵고, 저희 목요 예배 말씀 전하는 사역자분들이 말씀을 전할 때도 저희 귀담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잘 들을 수 있게 하나님께서 온전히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저는 이번 주 이번 주 사역을 하면서 이제 어제 어, 시청에서 모여서 이제 저희 사역을 시작하는데, 뭐 매주 봤던 어르신분이 이제 어제도 안 오셔가지고 조금 이제 이 주 연속으로 안 보여가지고 약간 좀 아쉬운 마음이 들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시청 안에 돌아다니는데 저 사역자분들은 모두 아실 거예요. 그 시청 안에 어, 그 신발 없이 맨발로 걸어다니시는 분 다들 아실 거예요. 그분을 또 만났는데 이제 거의 한 삼 주, 사 주 연속으로 이제 뵀는데 항상 저희를 경계하고, 그래서 이제 아, 오늘도 뭐 아무것도 안 받으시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용호 형제가 먼저 가서 이제 말씀을 딱 대화를 걸었는데 처음으로 대화를 처음으로 받아주시더라고요. 저희를 이제 매주 봐서 얼굴이 익었는지 그날은 어제는 되게 얘기 잘 받아주시고 처음에 이제 대화를 좀 하고 나서 어느 정도 소통을 하고, 그러면 제가 기도를 해드릴까 하니까 처음으로 기도를 해달라고 얘기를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옆에 이제 저는 이제 같이 보다가 어, 깜짝 놀라가지고 엄청 좋아가지고 이제 같이 기도해드리고, 그래서 이제 뭐, 어, 이제 좀 마음을 좀 여셨나 하고 이제 필요한 거나 신발이나 뭐 내복, 양말 이런 거 말씀드리고 간식 같은 것도 좀 챙겨드리려고 했는데, 그분이 기도를 받고 나서 그 이후에는 또 물품이나 이런 거는 전혀 원하시지를 않더라고요. 그냥 말만, 그래서 다음 해달라고, 네, 다음 해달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약간 좀 못 챙겨드린 게 조금 아쉬운 마음이 있는데, 그래도 어, 저번 주, 저저번 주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어, 우리한테 마음을 좀 여셨구나 하고 이제 우리도 조금만 더 천천히 다가가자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어저께 사역을 하면서 어, 평상시에는 제가 순환문화원에 가가지고 계신 분들이랑 대화를 하면은 뭐랄까 뭐 제가 좀 말주변머리도 없고 또 왜 그러냐면 그분들에게 이제 질문을 하면서 그분들이 그러니까 속마음을 이렇게 말하게끔 유도하는 게 많이 진짜 서툴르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 제가 질문했을 때 그분들이 그냥 뭐 이제 말을 해 계속 해주시면은 또 질문을 하고 그럴 텐데, 질문했을 때 말씀을 한마디만 딱 하시면은 더 이상 말하기가 그렇더라고요. 근데 어저께는 대표님이랑 같이 댕기시면서 대표님이 앉아가지고 이렇게 이것저것 이렇게 물어보고, 왜 그러냐면은 저도 거리에 있으면서 괜히 이상한 걸 물어보면 또 상처를 받고 그런 이제 그런 적이 있기 때문에, 경험이 있기 때문에 뭔가 그분에 대해서 이렇게 꼬치꼬치 물어본다는 그 자체가 이상하게, 그러니까 사역을 하면서 항시 이제 조금 아 이거는 좀 가려가면서 얘기를 해야 되겠다 이러면서 하다 보니까 이게 말을 하는 게 한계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의 이렇게 뭐 정확한 그분이 지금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몸 상태가 어떤지, 무수가 무슨 이유가 있는지 뭐 이런 거를 몰랐는데, 어저께 대표님이 그 순환문에 가가지고 앉아가지고 한 사람을 붙들고 계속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 말씀을 하시면서 그분의 몸 상태 뭐 이런 걸 이제 해가지고 들어가지고 이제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저분은 지금 허리가 뭐 수술을 해가지고 이제 많이 이렇게 다치셔가지고 일을 못 하시, 할 수가 없다 뭐 이런 말씀도 하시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또 왜 그러냐면은 순화문화공원에 사람이 많을 경우에는 한 사람만 계속 붙들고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면 다른 분들이 계속 쳐다보고 막 또 이제 그분들이 몰려오게 되면 대화 자체가 또 안 되거든요. 그래서 했는데 글쎄 뭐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는 또 세 명이서 가다 보니까 한 분이 이렇게 붙들고 두 명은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제 간식을 나눠드리고 사역하고, 어저께는 또 순환문에 좀 많, 저번 주보다는 좀 많이 오셨댔어요. 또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한참 대화를 하고 있는데, 그런 게 그, 이 대화하는 것도 그런 것 같아요. 이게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그렇게 대화를 하고, 또 이제 아니면은 간식을 다 논아주고 나서 대화를 하고, 근데 간식을 받고 대부분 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순환문화공원에 간식을 받으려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어저께 뭐 아무튼간 그 대표님이 어저께 이렇게 한참 얘기를 하고 그러는 거 보니까 뭐 느끼는 것도 있고 또 상황에 따라서는 또 그게 안 될 수도 있겠구나 그런 걸 느꼈고, 그리고 제가 연속 지금 삼 주 해가지고 그 아, 이 주 연속 해가지고 그 뭐지, 그 자살을 하렸다는 그 아버님을 이제 뵀는데, 그 어저께 신발을 갖다 주고 해가지고 저희가 처음에 그 아버님을 마지막으로 만났을 때는 무슨 이유가 있으신지 여쭤봐도 대답을 안 하시, 안 해주셨거든요. 그냥 죽고 싶다 뭐 이런 말씀만 하셨거든요. 그런데 어저께 어, 대표님께서 어저께 그 아버님이랑 같이 대화를 하면서 이제 내, 내가 그 얘기를 했거든요. 저 아버님이라고 자살을 시도했던 그렇게 했더니 대표님이 이제 얘기를 하시니까 모르겠어요. 뭐 여성분이 와가지고 얘기를 해서 더 이렇게 마음이 열리신지 몰라도 말씀을 하시다가 왜 자살을 했는지 그 이유를 어저께 들었는데 너무 들으면서 황당, 와 진짜 이런 경우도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 그러냐면 그 아버님이 자살할 당시에 아버지께서 돌아가셨는 것 같아요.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때 이제 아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게 동생들이, 그 아버님이 장남인데 동생들이 이 아버지가 남긴 재산을 자기네들이 놀아가지려고 형을 갖다가 사망신고를 내버린 거예요. 죽은 걸로. 그거를 아버님이 또 알게 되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족에 대한 서러움, 비참함 막 이런 게 있으니까 막 자살을 이제 시도하셨던 것 같아요. 거기다가 그 뭐지? 아버님이 어저께 하시는 말씀이 그냥 법원에 갔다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재판을 한 것 같아요. 아무, 아버님이 그냥 뭐 자세한 얘기는 안 해주시는데 아무튼간 어저께 뭐 그러면서 그냥 잘 해결됐다고. 그러면서 아버님도 어저께 말씀하시면서 너무 어이가 없다는 식으로 이렇게 말씀하셔요. 듣는 저희가 너무 황당했어요. 솔직히. 어떻게 형을 죽었다고, 살아있는 형을 갖다가 그 재산을 안 주려고, 장남이다 보니까 일단은 아무래도 재산이 좀 많이 돌아가겠죠. 형이 아무리 못난 형이라 그래도 어떻게 형을 갖다가 동생들이 죽었다고 사망신고, 살아있는 사람을, 어, 너무 황당했어요. 저도 그 소리 듣고. 그 아버님 그 심정이 이해가 가더라고요. 왜 그러냐면은 가족한테 외면당했다는 그, 그 비참함이 아마 컸을 거예요. 그리고 거기다가 또 엎친 데 덮친다고 아버지까지 돌아가셨는데 그것도 형한테도 알리지도 않고, 그래, 그래가지고 아버님이 너무 속상을 하시고 그래가지고 그때 막 엄마가 보고 싶다고 그러면서 우신 것 같아요. 막 열 살 때 돌아가신 어머니가 보고 싶다고. 거기다가 그 아버님 또 안 좋은 게 며칠 전에 사 차 백신을 맞으셨대요. 안 맞을라, 안 맞을 수가 없대. 그냥, 그냥 나 맞으라 그러니까 맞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부작용이 생기셔가지고 눈 주위가 뿔겋게 됐는데 간지럽다고 계속 긁으세요. 그래서 어저께 손대지 말라고 왜 긁으시냐고 막 하는데 이 눈이 이제 이렇게 뿔겋게 약간 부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백, 백신을 맞아가지고 부작용이 생긴 것 같다고 그러시는데, 아유, 에이, 엎친 데 덮친 거라고 그러, 계속 저기 저 안 좋은 일만 생기니까. 그래도 뭐 형제분들 얘기는 뭐 형제분들이 어떻게 됐다는 얘기는 하지는 아니지만 뭐 잘 해결이 됐다는 말씀만 그냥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어저께는 또 어저께 또 그 대표님이 또 이렇게 아버님을 위로해 주시니까 아버님이 눈물이 글썽글썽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또 그래가지고 어저께 아무튼간 아버님이 뭐 그래도 지금 마음을 많이 추스린 것 같아서 다행이다 생각하고, 그리고 기존에 살던 데에서 또 다른 데로 이사를 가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 뭐지 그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거기서 이제 해가지고 방을 얻으셔가지고 뭐 고시원이나 이런 데 들어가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생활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일자리도 알아보고 해야 된다고 이렇게 하면서 하시는데 참 그 아버님 진짜 너무 불쌍해 보이시더라고요. 너무 그리고 좋으신 분이에요. 착하고. 그래가지고 어저께 그 아버님 만나서 한참 또 대화도 하고, 그리고 이제 그리고 요즘에 텐트촌을 가면 저기 그 서부역에 가면은 요즘에 이기찬 아버님이 아예 보이지가 않아요. 여- 예전에는 확 너무 막 기, 저희 올 때쯤이면 기다리고 막 저를 안고 막 그러더니 요즘에는 그 서울역에 뭘 나눠주는 데가 있는지 사람들 자체가 없어요. 그 어저께는 또 그래서 없겠거니 하고 간식을 조금 갖고 가, 네 개 중림동 가가지고 어저께 순환문화공원에 사람이 많았어요. 서소문공원도 한 네다섯 명 있었던 것 같아요.
소성훈네?
예, 오후 되니까, 예, 그래가지고 간식이 많이 빠져나가가지고 거기다 간식 개수도 조금 적게 갖고 간 상태에서 그 중림동을 가가지고 중림동에서 어 이제 그래 이쪽 다 못 드린 것 같아요.
많았네.
그래도 한 몇 개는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네 개를 가지고 그 서부역 그 텐트 있는 데로 갔는데 앞쪽에 그 이기찬 아버님 있는 데는 한 분 딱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간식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이기찬 아버님 텐트에는 간식을 넣어놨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 개가 남아가지고 그 뒤편 텐트 있는 데로 갔는데 거기 갑자기 네 분이 계시더라고요. 너무 해가지고 일단 한 개만 가서 아 죄송합니다, 이 간식이 지금 한 개밖에 안 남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하나만 드리고, 요, 요즘에 그 그러니까 거기가 들썩달썩하니까 어떻게 간식을 가져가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많이 갖고 가면은 안 계시고 조금 갖고 가면은 또 많이 계시고 이러다 보니까 그 아무튼간 그 저기 저 어저께는 그렇게 해가지고 참 요번 주 사역이, 그리고 뭐 청량리에서 그 자매님도 그렇고 해가지고 참 연속 이 주 동안 사역이 뜻깊은 사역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순환문화공원에서 그 아버님, 오장열 아버님께서 텐트를 주문하시, 텐트를 얘기를 하시는데 저희가 텐트가 아무래도 삼, 사형짜리를 갖다 드려야지 될 것 같아요. 텐트가 다 앞에가 찢어지다 보니까 텐트를 요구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면도기만 그냥 신청받고 텐트는 있으면은 갖다 드린다고만 얘기를 하고 그냥 했는데 그 아버님은 그 텐트 안에서 안 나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요즘에 아예. 그 아무튼간 거리에 계신 분들 그냥 무사히 잘 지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이제 어제 사역을 하면서 이제 그 을지로 입구 쪽을 갔었는데 거기에 이제 그 원래 항상 계시던 아버님하고 함께 이제 계시더라고요. 어떤 한 분이. 근데 그분을 보니까 그분도 이제 예전에 그 을지로 입구에서 생활을 하셨던 분이셔가지고 몇 번 이제 뵈, 뵌 분이고 그분도 이제 저를 아시는 상황이고 해가지고 반가운 마음에 인사를 하는데 두 분이서 술을 드셨는지 굉장히 이제 횡성, 횡설수설하고 말을 제대로 알아듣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 아버님 말을. 그래서 반가운 마음에 이제 아버님하고 대화를 나누려고 했는데 술 때문에 이제 술이 취하셔가지고 얘기를 이제 못하니까 그게 조금 아쉬웠고, 그리고 이제 또 거기 그 을지로 입구에서 그 원래 그 남대문 지하도에 가면은 항상 이제 계신 이제 자리가 딱 이제 만들어져 있는 곳이 있어요. 그곳에 계시는 아버님도 이제 을지로 입구에 어제 오셨더라고요. 근데 그분도 이제 원래는 을지로 입구역에서 지내시다가 그쪽으로 옮기신 건데 이제 우연히 지나가다가 저희랑 이제 시간대가 맞아가지고 만나가지고 많이 이제 대화도 나누고 이제 그래서 이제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오후에 이제 사역을 하면서 우체국 지하도로 가는 길에 한 아버님이 계시는데 그분은 이제 말, 그분하고 대화를 이제 못 해봤어요. 이제 말을 안 하셔가지고. 근데 요즘에는 그래도 여러 번 찾아뵙고 하니까 이제 약간의 미소도 띄워주시고 이제 간식은 안 받고 기도도 안 받으시는데 그래도 이제 제가 말하는 거에는 고개 이제 끄덕거리시면서 해주시고 해가지고 이제 그분이 이제 하루빨리 마음의 문이 조금 더 열려가지고 저희랑 이제 대화도 나누고 저희가 드리는 간식도 받으시고 기도도 이제 받으시는 날이 하루빨리 이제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제 <clears throat> 시청역 쪽에 이제 바깥에 쪽에 어머니 한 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간식 받고 가져 간식 간식이랑 근데 기도를 해드리고 그날 다른 쪽에 가서도 이제 아버님 을지로 입구 쪽에 계신 아버님한테 이제 그 아버님, 전 처음 본 아버님한테 이제 그 아버님 텐트 안에 계신 아버님이랑 그 바깥쪽에 아버님이 한 분 더 있어가지고 그 아버님한테 이제 간식 드리고, 근데 그 아버님 두 분 다 한 분인가 한 분인가 두 분은 술 드시고 계셔가지고 그래서 그냥 가게 가져가서 그냥 따뜻한 오뎅 하나를 사서 드리고 기도를 하고 나가지고 내 물건 품 신청받고 오후 사역 가서 후암동에 아버님들이 계시는 그 좁은 방에 가서 음, 그 아버님이 처음 봤을 때는 그냥 몰랐는데, 아, 찬송회 하시, 찬양 그거 하시니까 그게 좀 사역하면서는 진짜 그냥 몰랐어요. 모르고 나서 그냥 아, 이렇게 무슨 상황인지 모르고 어제 같은 경우는 참 진짜 놀래가지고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어제 사역을 하면서 좀 기쁜 소식을 들었던 것 같아요. 어, 이제 후암동 쪽하고 그리고 이제 서울역 쪽 그리고 그 주변 일대를 돌아다니며 사역을 하, 아, 그 이제 그 노숙을 하시던 김기태 형제님께서 저희가 이제 다녀간 후에 또 이제 이제 주변 이제 도움을 받아서 이번에 방에 들어가게 되셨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솔직히 저번 주에 대표님과 함께 가서 또 이제 형제님을 만났을 때 대표님이 그분께 기도도 해드리고 참 뭔가 생각을 많이 해주셨었단 말이에요. 어쨌든 이 옷도 그렇게 두껍게 입으신 것도 아니고 되게 춥게 다니세요. 근데 이제 거리 생활을 하신다고 하니까 그만큼 마음이 더 많이 가셨을 텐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제 또 김기태 형제님 또 이제 겨울 지낼 수 있는 그 따스한 보금자리 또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참으로 주님께 감사드리는 하루였고, 오전에 저희 김선태 형제님 만나 뵈었었는데, 김태선 형제님, 아, 김태선 형제님이 살기기도 썼지만, 네, 정신이 약간 온전치가 않다라는 걸 제가 지금 한 네다섯 번 만나고 나서야 이제야 좀 깨닫게 되었고요. 이제 갈 때마다 얘기하는 게 좀 많이 달라져요. 얘기하는 것도 달라지고, 또 이제 다른 사람이 무엇을 해줬다 하는 얘기도 다른 사람한테 가서 물어보면 본인은 그런 적이 없는데 갑자기 왜 그런 얘기를 하나 싶은 그런 모습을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김태선 형제님하고 대화를 하면서 이분의 말을 어디까지 믿어야 하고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거짓인지 그 가늠이 안 되더라고요. 경찰서 간다는 얘기도 이게 진짜로 경찰서 조사를 받으러 가셔야 하는 것인지도 모르겠고, 또 이제 병원을 다녀오셨다고 하는데 제가 또 이제 저번 주에 현금 만 원을 드리고 왔어요. 약값으로 쓰시라고. 그런데 어제 가니까 또 현금을 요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 약을 안 타셨냐? 약 타는데 그렇게 비싸냐? 약 타는데 삼천오백 원이래요. 병원 진료까지 하고 하는데 만 원 들었으면은 삼 주치는 타잖아요. 근데 그게 왜 없냐? 얼버무리시더라고 그거를. 보면은 정말로 이게 병원에 가신 건지 안 그러면 뭐 다른 데 쓰신 건지, 제가 보기엔 병원을 안 다녀오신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많이 안타까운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대체 뭐 어떤 그런 상황들이 우리 형제님을 이렇게 만들었을까 하는 안타까움이 생겼고, 또 이번 주에 또 이제 제가 이제 기도를 좀 많이 부족한 기도를 해드렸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한 주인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이가 아프지만 올해 이제 기도를 할 때 이제 통증이 와서 이제 기도를 오래 할 수가 없지만, 어쨌든 겨, 그, 그런 이유만으로 그분들께 드리는 기도가 나의 임의로 내가 기도를 이제 하고 싶은 기도를 한 게 아닌가, 내가 하고 싶은 기도. 이게 과연 내가 제대로 그분들께 기도를 해드린 게 맞나, 그런 조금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분들은 뭐 좋아하셨지만 <clears throat> 결국에는 제 마음에는 약간의 응어리가 남더라고요. 내가 기도를 할 때 내가 하고 싶은 기도가 아니라 그분들, 주님께서 그분들께 하, 하시고 싶은 말을 내가 기도로서 내보내야 하는데, 내가 그런 이유만으로 그걸 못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응어리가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느끼지만 계속해서 하나님이 그냥 저한테 잘못된 모습을 보일 때마다 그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순간순간들을 주시는 것 같고, 그런 순간이 다시는 찾아오지 않게 조금 더 열심히 이제 나아가며 또 하나님의 뜻대로 그렇게 사역을 해 나갈 수 있도록 또 나아가야 될 것 같다고 그렇게 생각하게 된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주에 별다른 일은 없고 화요일 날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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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원정 사장님하고 같이 사역을 나갔는데 뜨, 뜬금없이 한, 한 분이 오더만 자기는 알코올 중독인데 기도 좀 해달라 하더라고. 어, 에, 술, 살, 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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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마실 수 없게 해달라 하더라고. 그, 그 말을 듣고 좀 감동을 받았는데, 그리고 우리 그 프레포유 사장님 몇 분들은, 몇 분은 자기가 그, 중독인지도 모르고 자기는 아니다 하더라. 술 먹, 마시고도 그, 그분들을 꼭 주님께서 지키셨으면 좋고, 어, 먼저에는 사역 잘 마친 것 같습니다. 주님의 덕분에.
어, 저는 지난 한 주는 어, 감사함과 슬픔이 공존했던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어, 화요일 날은 너무 감사하고 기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 용산역에서 못 뵀던 아버님들 두 분을 갖다가 한 분은 정말 뵙고 싶었던 아버님이셨고 또 한 분은 생각지도 못하게 그렇게 기쁜 만남이 있어서 굉장히 감사했는데 수요일도 그런 마음이 좀 이어지기를 바란, 내심으로 바랬었는데 수요일은 어, 진짜로 제가 마지막으로 사역을 갖다가 한 주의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굉장히 기분 좋게 끝내는 장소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요번에 가서 저의 그 마음이 조금은 어, 달라졌어요. 그래서 거기 계신 어머님들이랑 즐겁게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그 아버님도 저희랑 굉장히 친하게 지내시는 아버님 중에 한 분이세요. 근데 그날은 굉장히 표정도 안 좋고 뭔가 굉장히 심각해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버님한테 가니까는 본인 말씀으로는 본인이 그 위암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어, 그 말씀을 듣고 갑자기 이제 서울역에서 우리와 함께 했다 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던 안명선 자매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도 정말 정확한 병명을 알고 계신 건지 그 자매님도 저한테는 간암 말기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는 간경화라는 판정이 나왔었고 그래서 이분이 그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될 병인데 잘못 알고 계신 건 혹시 아닐까 싶은 생각도 조금 들기도 하고 또 어제도 가니까 그 아버님도 술을 조금 드신 것 같더라고요. 다가가니까 입에 술 냄새가 확 올라와서 제가 아버님한테 그 몸이 그렇게 불편하신데 술을 드셔도 되냐 그렇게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만약에 아버님이 정말 그 병이라면 좀 진짜로 하나님께서 좀 만져주시고 아직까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영접을 안 했다면 어, 이게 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를 이루어 주실지 모르겠지만 그 아버님이 조금 하나님도 만나서 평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바-, 부름을 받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고, 또, 어, 내가 가서 나의 만족으로 그분들을 기쁘, 그분들 만나서 기쁨보다는 그분들의 그런 어려운 점을 내가 알고 그걸 갖다 조금은 희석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을 좀 했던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